사랑하는 교우들이여, 오늘 이 자리에 부모님들이여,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얘기합니다. 관계는 뭘 초월해요? 환경을 초월하는 거예요. 관계는 열린 문 닫힌 문이 문제가 아니에요. 바울 사도는 지금 아시아 조원에서 끝나고 유럽으로 가지만 사실은 겉으로 볼 때는요, 유럽에 들어간데도 불구하고 막힌 것 같았어요. 뒤에 보면 나오지만 유럽에 갔는데 환영 사절단이 나와가지고 환영하면서 같이 교제하면서 무슨 전도 집회하고 그거 아니었어요. 딱 도착하니까 <laughs> 뭐가 기다리고 있냐면 감옥이 기다리고 있어요. 열린 줄 알았는데 닫힌 감옥 문 안에 들어갔어요. 참 기가 막힌 일이죠. 그런데 바울은 그걸 걱정하지 않았죠. 하나님과 관계가 있으니까. 감옥에 딱 들어갔는데 하나님과 관계가 있으니까 환경을 초월하니까 담담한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지진이 막 일어나가지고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으면 안 되니까 사도행전 16장 26절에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이렇게 나와 있죠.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그 다음에 문이 곧 다 어떻게 됐습니까? 열렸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야, 이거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환경을 초월하라고, 환경을 극복하라고 하나님 내게 좋은 문을 열어주시네. 그러면서 옥문이 열린 것을 감사하면서 옥문 밖으로 팍 뛰쳐나갔습니까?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뛰쳐나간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어요? 그 자리에 있었어요. 간수는 감옥 안에 있는 죄인들이 도망가 버리면 간수가 목숨이 날아가기 때문에 나는 이제 죽었구나 하고 자결하려고 그러죠. 바울에게는 중요한 것이 뭡니까? 10절 뒤에 있는 것처럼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나를 부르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바울의 가장 큰 관심사는 관계요. 관계의 핵심 중에 하나는 뭐냐면 복음 전하는 생명의 역사니까 내가 감옥문이 열려서 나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저 간수가 구원받는 것이, 이렇게 생각하고 안 나오고 가만히 있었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열린 문을 열린 문이라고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관계를 더 우선순위로 생각 앉아 있었죠. 사랑하는 교우들이요, 어떨 때는 우리에게는 열린 문, 열린 문이지만 사실은 외면해야 할 문이 될 때가 있어요. 감옥문이 열렸어요. 그런데 열렸다고 해서 뛰어나가면 안 되고 어떨 때는 우리가 그것을 외면해야 될 때가 있는 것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이 열려있다고 해서 우리가 그걸 그냥 좋다고 하지 말고 오히려 우리가 그런 차원에서 외면해야 할 그런 문도 우리에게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열린 문이라고 뛰쳐나가다가 사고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의 복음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인함으로 말미암아 열린 문을 외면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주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닫히고 열린 것은 문제가 아니에요. 다시 얘기합니다. 중요한 것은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한 번 더 따라합니다. 관계는 환경을 초월한다. 관계는 열린 문, 닫힌 문을 초월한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억울함을 있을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어떤 분들은 너무 억울하게 닫힌 문이 있는 어려움을 당하는 분이 있을지 몰라요. 어떤 분들은 너무나 답답한 현상이 여러분들에게 있을지 몰라요. 내 인생이 왜 이렇게 절벽처럼 닫혀있나? 이럴 수가 있나? 막 마음에 답답하고 억울하고 고통스럽고 막 퍼부대고 싶고 이럴 수가 있지만, 중요한 것은 오늘 주님과의 관계가 이 예배를 통해 회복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사람은 예배 드릴 때 벌써 찬송할 때 다르잖아요. 오늘 오래간만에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찬송하는데 여러분 누가 박수치라고 그랬어요? 근데 자연스럽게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주님과의 관계가 있으니까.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며, 그 다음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을 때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주의 팔에 안기세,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놀라운 것이에요. 이것이 관계가 회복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표현이요, 신앙 고백이죠. 자, 열린 문, 닫힌 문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환경과 절벽과 어려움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 열렸든지 닫혔든지 나에게는 상관이 없는 것이에요. 그저 우리의 마음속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